자, 계속해서 에이치엠이스퀘어 강윤호 대표님의 아이알 발표 이어가겠습니다. 무대로 모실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에이치엠이스퀘어 대표 강윤호입니다. 아, 저는 오늘 어, 바늘이나 채혈이 필요 없는 비침습 혈당 측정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 세계에는 오억 사천만 명 정도의 당뇨 환자가 있고 이 당뇨 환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뇨병이라는 게 잘 낫지 않는 질병이다 보니까 관리가 중요한데 관리의 첫걸음은 정확하고 편리한 혈당 측정입니다. 여러 가지 혈당 측정기가 있는데 우선 채혈식은 정확하지만 채혈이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들이 어, 최소 침습형 연속 혈당 측정기인데 이거는 무채혈이고 연속 데이터도 알려주는데 항상 바늘을 꽂고 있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바늘도 없고 채혈도 하지 않는 비침습 혈당 측정기가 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혈당 측정의 정확도가 부족합니다. 그러면 왜 비침습 측정은 이 정확한 측정을 하기 어려운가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 몸속에 있는 혈당을 측정하기 위해서 몸, 혈당을 몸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채혈식이죠. 아니면 바늘을 꽂아서 직접 접촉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게 바늘이 있는 연속 혈당 측정기입니다. 근데 비침습은 그 두 가지를 다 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지금까지 측정 방법과 전혀 다른 어프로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어, 컨셉은 어, 혈당이 살아있는 생명체 안에 존재하는 물질이라는 데서 시작을 합니다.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항상성이 존재하고 저희가 충분히 다양한 물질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사이에 매우 정교한 관계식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식을 저희는 혈당 측정의 기준점으로 삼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정보가 필요한데 그에 가장 적합한 측정 기술은 광음향 기술입니다. 광음향 기술은 레이저를 레이저로 물질을 비추면 거기서 발생하는 초음파를 측정하는 기술인데 헤모글로빈을 비롯한 다양한 생체 물질을 매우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저희들은 해상도를 높이기보다는 정량적인 측정을 더 정확하게 하는 방법으로 이 기술을 발전시켰고요. 이 기술을 이용해서 스마트워치 형태의 측정기, 그리고 여기서 측정된 혈당 데이터를 스마트폰으로 보내서 활용하는 방식의 제품을 어, 내년 일월 달에 씨이에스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근데 이 미끈한 제품도 좋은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정확하냐입니다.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저희가 세 가지 핵심 기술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우선 광음향을 정밀하게 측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측정된 신호를 잘 프로세싱을 해야 됩니다. 신호 처리를 해야 되고 그렇게 나온 신호 데이터를 딥러닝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혈당값을 만들어내는 세 가지 핵심 기술이 필요하고, 이걸 가지고 저희들이 동물 실험과 예비적이지만 사람 실험을 진행했을 때 현재 사람 실험의 데이터가 엠에이알디가 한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엠에이알디라는 거는 혈당을 측정할 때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낮으면 낮을수록 더 정확한 겁니다. 엠에이알디 칠 퍼센트가 그럼 어느 정도 수준이냐? 지금 현재 바늘이 있는 연속 혈당 측정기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세 개 회사가 있는데 그 세 개 회사가 의 측정기들이 대개 엠에이알디가 한 팔에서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낮으면 낮을수록 더 정확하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저희가 오히려 더 정확하거나 뭐 유사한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는 바늘이 없이 이런 정도 수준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데 저희 제품이 아직 시장에 나와 있지는 않으니까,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니즈가 많은 제품이니까 많은 회사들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년 후에 제품이 나올 때까지 여러 회사들이 제품을 개발할 걸로 예상되는데, 그럼 그 회사들은 어떻게 개발하고 있는지를 들여다보면 지금까지 발표된 그 어떤 회사도 저희 정도의 수준의 정확도를 보인 적이 없습니다. 저희가 아는 한 가장 정확한 데이터를 보인 회사는 엠에이알디 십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저희보다 두 배 정도 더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죠. 당연히 이런 기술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기술이고, 저희들은 기반 기술에서부터 제품 마케팅에 이르는 전문가 집단으로 이루어진 팀이고, 이 팀이 광음향 자체 기술은 뭐 생소하시는 분도 계시겠으면 대단히 오래된 기술이어서 그 기, 기본, 그 기반적인, 어, 특허는 이미 소멸됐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핵심 기술은 광음향을 이용해서 혈당을 측정할 때 피해갈 수 없는 게이트웨이에 대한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전임상 동물 실험을 지금 마무리한 단계고 내년에 임상시험을 하기 위한, 어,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상시험은 국내와 미국 임상시험을 약간의 시차를 가지고 동시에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임상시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임상시험용 시제품을 만들고 있고, 그걸 가지고 내년 상반기에 임상시험을 시작하는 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만들기 위한, 이렇게 저희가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갖고 있더라 하더라도 이것이 상품인 이상 상품의, 제품의 완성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완성도를 담보하기 위해서 스마트워치 플랫폼이 있는 상태에서 저희의 기술을 integration하는 방식으로 제품을 만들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도 저희의 핵심 기술, 저쪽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세 가지 기술은 저희가 계속, 어, 꺼-, 어, 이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직접 따로 떼내서 관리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품이 만들어지면 구독형으로, 어, 제품을, 어, 고객에게 제공하려고 하는데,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핵심적으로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저희의 경쟁사 제품은 일회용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내구성이 있는 제품하고 비교하면은 첫 번째 데이터를 넣기 위해서 고객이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 어떤 진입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진입 장벽을 낮추는 어, 수단으로서 구독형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저희가 사업을 확장시킨, 장기적으로 확장한 사업을 데이터 기반, 건강 데이터 기반의 데이터 비즈니스 플랫폼으로 확장시키기 위해서 고객 풀을 어, 강화하려는 목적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 풀을 강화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파란색 루프를 통해서 고객 데이터가 지속적으로 강화되면서 저희들의 데이터의 수준, 저희들의 기술의 수준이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효과까지 어, 도모할 수가 있습니다. 어, 현, 오 년 후에 어, 혈, 어, 혈당 측정기 시장이 삼백억 불을 넘을 걸로 예상되고, 그 중에서 연속 혈당 측정기 시장이 백삼십억 불 정도 될 걸로 예상되는데, 저희는 지금 현재는 거의 없다시피 한 비침습 연속 혈당기 시장을 이끌어 나가면서 어, 일억 삼천만 불 정도의 시장에서 어, 키 플레이어로 되기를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내년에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이십사 년에는 품목 승인을 받아서 이십사 년 말 또는 이십오 년부터 의료기기로서의 제품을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